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또 자평진전의 진전을 강의할 차례예요. 그런데요, 이게 자평진전에서도요, 심효첨 선생이요, 용신과 짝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후, 득실, 얻었느냐 잃었느냐에 따라서 팔자가 좋다 나쁘다를 결정이 난다 라는 거예요. 넌 명에서 오직 원령용신으로서 위주를 하는데, 또 그리고 오늘은 경우의 수가 8가지인가 그래요. 그래서 오늘 조후용신 다행히 평주자인 설하고 씨가 각 절마다 하나의 사례명주를 넣어놨기 때문에 제가 한 너댓 개만 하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어제 적천수 천미 강의가 너무 시간이 길어. 저는 한 20분을 넘기면 아주 목이 가라앉아요. 참 1시간씩 강의하는 사람들은 참 재주가 좋은 사람들이에요. 전 못하겠어요. 위주인데 그러나 역시 모름지기 짝을 이루어야 된다. 뭔 짝? 기후. 기후를 봐서 참지. 참지라는 건 뭐예요? 기후와 용신과의 이 지자가 대명사예요. 예, 용신과 참조를 해라. 참고를 하라. 비교해서 마치 영웅호걸이 생 얻는다는 거예요. 득, 득. 뭔시 그 때를 얻어서 태어났다면 자연히 사반공배, 이게 무슨 뜻인고 하니 일은 반만 했는데도 공은 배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이 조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만나는 때가 불순하면 어떻게 될까요? 비록 유재기, 아니 기재, 기가 막힌 재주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성공하긴 불역이 아니에요. 이거는 불이. 예, 난이도 할 때 쉬울 이자예요. 그래서 성공불이, 성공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자, 첫 번째예요. 그래서 이시, 이런 이유로 해서 인수에서 관을 만난다면 차위, 이것은 뭐라고 그래? 관인쌍전이라고 하는데 무불이에요. 이중부정이잖아요. 사람이 귀하지 않음이 없다는 거예요. 예, 반드시 귀하다. 이중부정이니까요. 그러나 동목에서 봉수, 겨울나무가 수를 만났다면 비록 투관성, 관성이 투출했다면 금이에요. 그래 겨울나무에 금이 투출해서 관성이 있으면 뭐 할 거냐는 거예요. 역난필귀, 역시 난필귀, 예, 반드시 귀함이 어렵다. 대체로 금한, 뭐죠? 금이 차가우면 수는 더욱 얼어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동수 불능생목한다. 겨울 물은, 예, 뭐죠? 나무를 키울 수가 없다. 그 이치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니, 신인양왕이라고 해서 이 신은 일주예요. 일주와 인성이 둘 다 왕할 때는 투식, 식신이 투출해서 즉 귀하게 되는데, 범인격에선 다 그렇지만, 예, 모두 다 그렇게 되지만, 용, 동목, 겨울나무는 인수가 되잖아요, 수가. 그러면은 더욱 아름답다고 빼어난 기운이 있다고 하지만, 써 동목의 봉화, 화를 만나야만이 되지. 오직 가위설신, 야, 저건 그렇게 뭐죠? 목이 화를 만나서 설신, 빼어난 기운을 설해서 좋다라고 여기지를 말고, 즉 뭐라 그래요? 가위 조가 돼서 그랬다라고 뭐예요? 통변을 하라 이러는 거예요. 예, 이건 조로서 병화를 쓰는 것이지, 설신, 그러니까 수기를 빼서, 빼어난 기운을 빼서 뭐죠? 좋은 사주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행히 설화고가 평주에서 아래와 같이 이렇게 하나 예시명조를 제시하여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했어요. 마치라고 해서 이 설화고가 쓴 거예요. 조후 1번이에요. 아, 이거 컴퓨터에서 제가 찾아볼 걸 이거 있을 거예요. 자, 자월에 태어난 갑목일주예요. 예, 인성이죠. 예, 인성에 인목이 있어서요. 이건 갑목이 분명히, 예, 뭐죠? 강하다라는 건 아주 누가 봐도 확실하죠. 근데 이 경금은 쓸 수가 없어요. 예, 왜? 금극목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 병화를 쓰겠다는 거예요. 용신이 병화예요. 그럼 자월에 태어난 경금일주, 양년생이에요. 그러면 해자, 축만 지나고 나면 뭐예요? 목운도 좋다. 이 화를 쓰니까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목체 금토 연계해서 둘 다 다 쓸 수가 없어요. 목을 중심으로 수목화 중에서 수는 쓰지 말아라. 목화를 쓰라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재성과 관성은 모두 한신이다. 자, 재성도 그렇고 관성도 그렇고 한신이라 무소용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상의 병화가 청순하다. 아, 이거 병화 쓰겠다는 것이죠.
이 설신 일주를 설하면서 조가 됨으로써 송육신을 쏘니 소위 용지동목, 그 겨울나무는 저걸 쓰는 것이니 우위 더욱 수기가 빼어나다. 전전 차 전 청나라 모 상서지조다 라고 해서 조용신에 대해서 딱 얘기를 하죠. 예, 한번 이게 프로그램에 제가 넣어놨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조우 1번을 쳐볼게요. 검증을 안 했는데 옛날에 올려놨는데 한번 봅시다. 예, 한번 쳐볼게요. 아, 예, 나오네요. 예, 좋습니다. 예, 여기 좋고요. 임진, 계운까지는 안 좋죠. 저 병화가 깨지니까. 그러니까 승상조는 이 정도는 돼야 승상의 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신대운 되면 종명할 사주죠. 예, 지금 13살, 지금 안 좋을 때죠. 예, 들어와서, 경금이 들어와서 병화한테는 깨지죠. 그러니까 이런 운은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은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이 인목이 있잖아요. 예, 이걸 절각이라고 그러죠. 이 신금도 마찬가지예요. 아, 근데 신금은 안 좋습니다. 저 병화와 합을 하기 때문에 용신과 합을 해서 이때가 안 좋아요. 임진대운 안 좋고요. 계대운도 안 좋고요. 병화를 극하잖아요. 예. 자, 두 번째예요. 상관경관을 해요. 유화백단이라고 그러죠. 상관경관. 관이 상관을 보면이에요. 유화백단이라고 그러는데 이 금수지견, 금수견지, 이 지자가 뭐예요? 예, 이 상관을 대명사로 쓰는 거죠. 금수상관 희경관이라고 그래요. 반대로 위 수기가 되는데 관이 불에, 이 비불이죠. 또 이중부정이잖아요. 그리고 저 상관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조가 위급해서 그렇다. 우리도 위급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조를 보라. 조를. 금수상관 희경관이 되는 이유는, 예, 이 상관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조 때문에. 권 하면은 이건 절질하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절질해서 쓰라. 용지. 이거 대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을 어떻게든지 쓸 수만 있으면 써라. 상관대사라면 수시가형 때에 따라서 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상관에서 살을 끌고 있을 땐 그래도 무난하게 쓸 수 있어요. 그럼으로써 용지동금, 겨울금은 이 뭐죠? 상관을 쓰는 것은 수기 100배, 빼어난 기운이 100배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 수기란 곧 상관이다라는 것이죠. 자, 또 설하고가 이렇게 예시명절을 또 줬습니다. 자, 이 사주가요.
목화 통근어 인이에요. 자, 인목에 이 목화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예. 진에도 들어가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이 신자진 수국을 이루어서요. 요 인목 하나를 보는 거예요. 예. 금수상관 희경관이라는 소리예요. 이 병활쓰라. 야, 자월에 태어났어요. 갑목일주니, 갑년생이니까. 자, 자월 지나면 축만 지나긴 하면 어떻게 해요? 목화운으로 흐르니 60년은 좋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수가체가 되고요. 토화용조에서 토불용해요. 목화 통근어 인해하고요. 경금은 등록 좌인해요. 이거 여기 들어있다는 거예요. 여기죠. 예, 신자진. 그러나 다 변했어요. 신자진 수국으로요. 기위 황당이다. 황당에까지 이르렀다라는 거예요. 예. 조형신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일 좋은 운에 들어와 있네요. 운이 좋고, 이 경진대운이 안 좋겠죠? 4, 5, 미. 천간으로는 그러나 적어보세요. 저 무토가 저렇게 딱 있어서 인수가 있으니까 이런 운이 들어오면, 예, 식신상관을 다 막아주잖아요. 이건 괜찮아요. 예, 무토가 있어서 막아주는데 이 신금이 안 좋군요. 예, 신금이 병화를 용신 합을 하고 있으면 안 좋고요. 경진대운도 좋을 리는 없죠. 황당까지 가기에는 좀 안 좋은 사주죠. 예, 좀 힘들죠. 요즘으로 말하면 좀 힘든데 옛날엔 뭐 집안이 금수저로 태어났으면 할 수 없죠. 상관패인이에요. 때에 따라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용지 하목. 하목은 어떻게 된다? 예, 이게 바로 예, 목화 상관격인데 인수를 쓰겠다는 거예요. 수기백배하다. 화는 재수, 수를 구제하고요. 수는 화를 구제하는 꼭이 뭐죠? 격이 된다. 이 구제할 제자예요. 예, 그래서 구제한다. 또 설화고의 평제에 있어요. 이게 자, 올해 태어난 갑목일주죠. 자, 임수가 쓰겠다는 거예요. 근데 경금이 여기 있어서 뿌리가 좋죠. 예. 자, 그러니 올해 태어난 양년생이에요. 오미, 미월만 끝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금수운으로 흘러서 이거야말로 참 좋은 사주가 돼버렸죠. 예. 억체 금토용조의 금영신이에요. 그대로 쓰잖아요. 금수까지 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좋은 사주가 됐죠. 하목 정화 토수. 예. 토수에서 일진시묘, 일진시묘가 되죠. 그래서 이 일주가 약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신불이약, 일주는 약하지 않다. 그러나 임수가 윤택하게 해줘야 많이 되는데 갱 더해서 득, 경금생인하고 있다. 경금이 인성의 생을 받고 있으니 양진 설화지죠. 예, 양진이 여기 있죠. 예, 이 그러나 설화 그렇게까지는 많이 안 해도 돼요. 예. 목체 금토용주의 금영신이니까요. 예. 목이 채니까 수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생금축수하니 배치 중하다 위 청나라 모 관찰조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자, 오늘은 네 개만 하겠습니다. 자, 조후용신 세 번째 볼까요? 네, 그죠? 그러네요. 여기 있고요. 네. 이건 괜찮네요. 네, 해자축원으로 하니까요. 목체예요, 목이. 아, 그러네요. 금영신. 네. 자, 상관용제하고 있어요. 상관용제라는 건 재성을 쓰겠다는 거죠. 원래는 귀격인데요. 쓰는에 겨울에 물은 그걸 만약 쓰게 된다면 상관을요, 예, 금수에서 재성을 쓰겠다라면, 즉 사, 소부, 예, 그렇게 좋지 않아요. 역시 다 불기, 귀함은 없다. 동수는 불령생목하니까 그렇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목을 쓰라는 소리예요. 목을. 그런데 겨울에 목을 써봤자 동수는 불령생목이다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 갑목 이거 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수체, 수가 체죠? 예, 이거는 음골록이죠. 예, 토화용주에서 불용하니까 수를 중심으로 해서요. 예, 금, 수, 목인데 수목을 어떻게든지 쓸 수밖에 없죠. 예, 수목은 쓸 수밖에 없고요. 이게 지금 자월에 태어난 갑년생이니까 그래도 조후로서 목운이 빨리 들어오니까 괜찮아요. 화운도 조후로서 쓸 수 있어요. 이건 뭐예요? 수목 가상관격이에요. 예, 이게 이 목을 쓰겠다는 거예요. 명리양전이다 라고 했죠. 예. 예. 한번 봅시다. 네. 경진대운 제일 안 좋은 운에 또 들어와 있네요. 예, 지금은 안 좋습니다. 이운 좋죠. 예, 괜찮아요. 지지로 들어온 4, 5, 미는 괜찮죠. 저 묘목이요. 잘 막아주고 있네요. 을묘생이라 그래도 괜찮죠. 이 경진대운은 안 좋습니다. 신자진 수국을 이루어서요. 네. 수체예요. 네. 그래서 토화영조 불가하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사례명조 4개를 했습니다. 다음에 이거 왕대섭이 것까지 한번 해야 되나요? 왕대섭이 이거 한번 더 해야 되겠네요. 5개. 자, 조 5번까지 할게요. 예, 왕대섭의 명이다. 용 병화지제 재성을 쓰, 여기 있네요. 병화를 쓰겠다는 것이죠. 예, 수체 토와 용주에서 토불용이에요. 자, 이 사주는요. 그러면 해월에 태어난 음년생이에요. 그러면 이거 왔던 길을 돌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금운만큼은 안 좋다. 예, 역시 조의 뜻인데 서운에 말하길 오직 수목 상관격은 수와 목이 상관을 이룰 때는 재성과 관성 둘 다 보면 비로소 반가워하는 것이다. 기실 수목 희재다. 금수 희경관이나 비슷하다라는 것이에요. 예, 마땅히 분별해라. 분별해서 관지 봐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저나 이거 수목이 되더라도 식신만 되고요. 해묘미 목국을 이루고 있어서 해미 목국을 이룰 수가 없네요. 해수가 있어서요. 예. 토는 토대로 써야 되겠죠. 토는 못 쓰네요. 화만 쓰겠네요. 예. 예, 뭐 사주 그렇게 썩 좋은 사주는 아닌 것 같은데요. 왕대섭 명인데요. 네, 썩 좋은 사주는 아닙니다. 예. 말년만 그저 그렇죠. 좋은 사주는 못 됩니다. 이 사주는요. 안 좋습니다. 좋을 리가 없죠. 예. 음년생이라고 그래요. 예, 자기가 왔던 길을 돌아가니까. 이렇게 대운이 안 좋을 때는요, 예, 고생을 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5가지의 조후를 살펴봤어요. 다음번에 또 원문을 한번 읽고 사례명조를 뒤집는 식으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5번, 6번, 7번까지 있나 그렇습니다. 예. 자, 마치겠습니다.